오늘 하루를 위하여 구월 삼십일. 오늘의 성찰. 다른 사람들이 무엇을 하든 관계없이 우리는 스스로의 힘으로 단도박을 지속해야 한다. 우리의 회복 프로그램이 다른 사람, 특히 우리와 정서적으로 복잡한 관계가 있는 어떤 사람을 대상으로 할 때의 결과는 파국이 될 수밖에 없다. 우리는 강한 혐오가 새로 찾은 연애 감정이나 마찬가지로 정서적인 문제임을 기억할 필요가 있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자신의 감정이 빠르게 극적으로 바뀔 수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려고 노력해야 하며 회복 초기의 몇 달 동안은 어떠한 위험을 줄 수 있는 정서적 관계에 대해 냉정하여야 한다는 것이다. 우리의 슬로건은 중요한 것부터 우선 먼저라는 것이다. 무엇보다도 가장 큰 문제인 강박적인 도박의 회복에 총력을 기울여야 한다. 나는 정서적인 불안을 피하고 정서적인 안정을 확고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가? 오늘의 기도. 건전한 대인관계는 저의 회복에 필요하지만 하나의 강박관념을 사랑이나 증오로 대체하는 것은 다른 중독만큼이나 저의 안녕에 위험하다는 사실을 제가 항상 기억하게 해주소서. 오늘 간직해야 할 것. 의존은 의존이며 의존이다. 회복해 나가기 위해서 좋아요, 구독으로 다음 편을 함께해요.